안녕하세요. 슈비네일주일의 슈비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제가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컬러로 네일 아트를 하려고 해요. 그럼 긴 말하지 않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일 처음으로 토니모리 토니네일 케어 4호 베이스 코트를 발라줄게요. 베이스 코트를 꼼꼼하게 발라줄게요. 그 다음 건조시킨 후 베이스 컬러를 발라줄게요. 다음은 아리따움 모디글램 네일즈 85호 릴리 화이트를 발라줄 거예요. 릴리 화이트 색상은 양손 약지 손톱에 각각 발라줄게요. 다음은 웨이크메이크 네일건 30호 라벤더 팝을 사용할 거예요. 다음은 이니스프리 리얼 컬러 네일 제품을 발라줄 건데 이 제품은 단종된 제품으로 타 제품 연보라 색상으로 대체 가능해요. 다음은 연보라 컬러, 진보라 컬러, 투명 색상을 섞어 풀 코트으로 칠해줄 거예요. 비율은 연보라 4, 진보라 3, 투명 3 정도로 덜어 섞어주었어요. 피부톤에 따라 본인이 원하는 컬러로 비율을 맞춰주시면 돼요. 하지만 이미 이런 색상의 제품을 가지고 계시다면 굳이 섞을 필요 없이 그 제품 사용하시면 됩니다. 중간중간 제품이 굳기 전에 브러쉬를 아세톤으로 닦아 사용해줄게요. 컬러는 중간중간 만들면서 사용하고 양손에 모두 칠해줄게요. 평소에 이런 컬러의 제품을 너무 사고 싶었는데 아직 구하지 못해서 만들어서 칠해보았어요. 건조시킨 후 약지 손톱과 중지에 포인트를 주도록 할게요. 보라 글리터는 네일아울렛 오프라인 매장에서, 파츠는 다이소에서 구매했어요. 보라 글리터는 투명 색상에 섞어서 올려줄 거예요. 잘 섞은 후 화이트 베이스 위에 올려줄게요. 뭉치지 않게 골고루 잘 올려주고 나면 끝입니다. 파츠는 다이소 네일 글루를 이용하여 부착해줄게요. 파츠 뒷면에 글루를 바른 후 손톱에 잘 부착해줍니다.
건조시킨 후 top coat를 발라줄게요. Top coat는 아리따움 모디 메가 top coat를 사용했어요. Top coat는 꼼꼼히 발라줄 거예요. 파츠 사이사이까지 신경 써서 발라주고 글리터 부분도 면이 거칠 수 있으니 두 콧을 발라줄게요. 오늘은 제가 정말 갖고 싶었던 색상을 직접 만들어서 간단한 네일 아트를 해봤는데 사실 이 색상은 아무것도 꾸미지 않고 전체 full coat으로 심플하게 발라주면 더 예쁩니다. 평소에 데일리로 하기에 딱 좋은 색상이에요. 오늘 네일 아트는 화려한 네일보다는 그냥 심플하게 기분 전환용으로 하기 좋은 네일 아트니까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제 영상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저는 일주일 후에 뵙도록 할게요. 행복한 일주일 되세요. 안녕!